반갑습니다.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. 이태양입니다. 이 글을 무시하면 폭망이 있을 겁니다. 폭망, 폭망이 있을 것이고, 속으면 본전입니다. 속으면 본전입니다. 무시하면 폭망, 속으면 본전. 나 같으면 속아보겠다, 본전인데. 무시하면 폭망이 있다 그러니까는. 자, 그 내용 중에서 이걸 보면 어, 차트 경험 있는 분들은 뭐 이해가 안 되겠지만은 경험 있는 분들은 어, 그럴 수 있다, 조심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내용들입니다. 이걸 일 번, 이 번, 삼 번 현재 이천삼백 원짜리 이렇게 될 걸 왜 예언하는가? 차트 속에 있어요. 차트 속에 이때 이때가 언제냐? 이때입니다. IMF 때, IMF 구십칠 년 올라갔다가 쭉 빠지죠. IMF 와서 어, 경제가 폭망한다 하니까 주가는 그때부터 반등을 했습니다. 반등하고 나니까 기간 조정, 시세 조정. 그럼 이때는 언제냐? 미국 금융위기, 미국 금융위기 말 그대로 폭망한다, 이제 막 먹고 살기가 힘들다, 막 그렇게 떠들어놓고 폭등을 또 시작합니다. 폭등을 시작하니까 너나 나나 개미들이 막 이 높은 자리에 매수를 합니다. 더 간다고 뭐 지수가 뭐 삼천 포인트, 사천 포인트 간다고 떠들어 댑니다, 방송에서. 그때부터 또 폭망, 그 주, 그 시세 조정을 하네. 시세 조정을 하네. 자, 그러면 지금 현재는 현재 코로나 그 큰 시세 조정 준비라고 내가 말씀드려놨는데, 현재는 과거도 이랬고, 과거도 이랬고, 그러나 차트라는 게 상승을 이렇게 쭉 하고 나면 큰 조정이 오고, 상승을 이렇게 하면 조정이 오고, 상승을 이렇게 하면 조정이 오고, 조정 뒤에 또 상승을 하는데, 지금은 조정이 크게 나오면서 코로나 딱 맞추어 놓고 나서 시세 큰 폭등, 시세 큰 폭등.
나쁠 거 틀릴 게 없잖아요. 엘리어트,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보면은 딱 정답처럼 나와 있습니다. 지금은 속아야 본전이기 때문에, 속아야 본전이기 때문에 무조건 최대한, 최대한 현금화, 예를 들어 뭐 한 일억이 계좌에 들어가 있다. 그럼 하다못해 칠천만 원, 팔천만 원, 뭐 가급적이면은 일억 다 빼놓는 게 제일 좋겠지만은, 뭐 개미 여러분들이 뭐 다 현금화 시키겠습니까? 물린 것도 굉장히 많은데, 물린 것도 굉장히 많은데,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이상 현금화 시켜 놓는 게 본전 찾기 쉽고 손실 안 보는 지름길이라 생각하시면서 조정은 무조건 온다고 생각하십시오. 무조건, 무조건. 그러면, 그러면 계좌의 본전은 됩니다. 폭망은 없을 것이고. 어, 여러분들, 어, 이게 이제 별거 아니라 생각하겠지만 굉장히 큽니다. 굉장히 큽니다. 꼭 참고해 가지고 여러분들의 이득이 생길 수 있도록 전 바라고 있겠습니다. 추후 더 좋은, 더 좋은 결과, 더 좋은 소식, 더 좋은 종목 올려서 여러분들 돈이 되도록 도움이 되는 개미대장 이태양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.